일 번 보도록 할게요. 일 번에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래요. 그렇다는 말은 이 글을 왜 썼는지에 대한 어, 이유가 나오는 문장이 있으면 그 문장이 주제문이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저는요, 글을 쓰고 있어요. 뭐에 대해서요? 공급 계약에 대해서요. 근데 어떤 거에 대해서 공급 계약을 했냐면 오렌지랑 복숭아요. 근데 이 오렌지랑 복숭아는요, 바로 당신이 보여줬어요. 우리에게요. 오늘 아침에. 그래서 아, 오늘 아침에 당신이 우리에게 보여준 오렌지와 복숭아에 대한 공급 계약에 대해서 이 글을 쓰고 있대요. 자, 그러면 이거보다 좀 더 자세한 이야기가 우리는 필요합니다. 제 동료들이랑 저는요, 굉장히 감사해 합니다. 뭐에 있어서? 당신의 팀이 take time out of your busy schedule 이라고 하면요, 시간을 당신의 엄청나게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시간을 냈다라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우리를 방문하기 위해서. 어떻게? In person, 직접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직접 우리를 보러 방문을 하러 바쁜 와중에도 시간 빼서 와줘서 정말 고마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found가 나오는데요. found는 여러분들이 find 삼형식 동사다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 오형식 동사로도 쓰이게 됩니다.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오죠. 그러면 목적어를 한번 찾아볼까요? 목적어는 the insights and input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알아차렸어요. 알게 되었어요. 무엇을요? 당신의 팀으로부터의 insight, 식견과 그리고 의견이 어떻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To be very valuable. 이것이 목적격 보어죠. 아주 valuable, 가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대요. 그러면서 우리는요, read through, 아주 꼼꼼하게 그 계약을요, in full, 빠짐없이 읽었어요. 그리고 우리는요, would like to, 여러분들 would like to라는 것은요, 우리 want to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뭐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요 문장에다가 우리 좀 형광펜을 해볼게요. 우리는요, 하고 싶어요. 무엇을요? 자, make some minor changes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inor 하면요, 사소한, 작은 이란 뜻이에요. 작은 변화를 주고 싶다라는 거예요. 어디에 있어서? terms, 용어와 그리고 조건에 있어서. 근데 어떠한 용어랑 어떠한 조건이에요? 바로 우리가 discuss, 논의했던 그러한 용어와 조건에 대해서 약간 변화를 주고 싶어.
그래서 나 I have attached. 나 뭐 했어요? 그치, 수정이 된 계약을 이메일에다가 첨부해놨어. 그리고 우리는 hope 바랍니다. 자, 여기서도요, 지금 희망 나타내고 있어요. 이 글을 왜 썼는지 알려주는 문장이지. 우리는 무엇을 바란다는 거예요? 그치. 이러한 변화가 acceptable 뭐 하길 바래요? 음, 수용되어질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look forward to 뭐 하기를 기대하는 거죠. 당신의 답장 지금 우리 기대하고 있어요. 이렇게 편지를 끝마쳤네요. 그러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우리 답 몇 번 고를 수 있을까요? 그쵸. 오 번 고를 수 있는 거죠. 계약서 일부 내용에 대한 수정을 제안하려고.